자, 두 번째 영상은 이제 파세코 밑에 신일이죠. 소비전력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. 예, 얘도 점화할 때는 한 450W 가까이 먹네요, 처음에. <clears throat> 근데 나중에 안정화됐을 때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니까. 얘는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봐도 소비전력이 나왔을 텐데, 잠깐만. 왜 안 나오지? 저쪽에 있나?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써요, 사무실에서. 왜냐면 좀 파세코를 좋아해요. 일단 우리나라 거기도 하고. 보시면 26W네. 한 20W 차이 나네. 10W가 아니라 한 26W 나오네, 운전시. 얘가 지금 안정화 됐을 때 기준입니다. 안정화 됐을 때 26W. 전기 얼마나 적게 먹고 얼마나 좋아요. 얘 또 5kg짜리에요, 5kg. 얘랑 똑같이 밑에 신일 거랑 똑같이. 근데 도요토미나 신일 같은 애들은 일본 쪽발이들 거는 LC32 아까 얘기했던 대로 조그마한 용량 3kg짜리 걔만 이제 소비전력 적게 먹어요. 한 10W인가 15W인가 걔가 20W 먹나 그래. 근데 얘는 열량 대비 5kg짜리 5kg 열량인데 26W면 괜찮죠. 그럼 100A power bank에 인버터 한 1000짜리 미만 그런 걸 사용하셔도 충분히 하룻밤을 돌리고도 남는다. 한 이틀도 돌려요. 예전에 그렇게 돌려봤어. 65A짜리 가지고 이렇게 돌려봤어요. 일단 얘가 나와야 되는데 나오나? 얘는 오래 걸리더라고. 근데 점화가 아직도 477W가 먹고 있네. 안 켜진 건가? 제가 잘 안 써요. 가끔 한번 쓰는 거라 잘 모르는데, 아무튼 얘는 그냥 영상용이니까 안정화될 때까지 기다리긴 뭐하고, 한 26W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신일에는 거의 한 50W 가까이 먹고 거의 두 배 먹는다고 보시면 돼. 예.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